안녕하세요. 중년의 사랑입니다. 아침 저녁 쌀쌀해지고 있는데요. 건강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의 사랑 이야기에는 항상 순서가 있죠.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몇 가지. 두 사람이 준비가 되었을 때 진입하는 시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두 사람이 한 몸이 되는 시점. 이 시점이 상당히 중요하고 또 진입 후의 움직임 또한 중요하죠. 언제, 어떻게 진입하는가에 따라서 여성이 느끼는 느낌은 하늘과 땅 차이만큼 달라지게 됩니다. 사실 이때 여성에게 고통만을 안겨주게 될 것인가 아니면 하늘에 붕 떠다니는 천상의 기분을 느끼게 해줄 것인가가 결정되어집니다. 만약 상대가 즐거움이 아니라 고통스러움으로 시작하게 된다면 그 후에 일어나는 일은 안 봐도 뻔하게 됩니다. 여성은 마음속으로 그 시간이 빨리 끝나기만을 기다리게 되는 것이죠. 그럼 하늘에 붕 떠있는 기분이 들도록 하려면 언제 어떻게 진입을 해야 할까? 그것은 바로 여성의 몸이 나를 원할 때입니다. 남자분들은 이 순간을 잘 캐치하기 힘들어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입으로 말하지 않아도 상대의 몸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성들은 본능이 꿈틀거리며 남성을 간절히 원하게 될 때 몸이 자신도 모르게 꿈틀거리게 되죠. 여자 자신도 어찌할 수 없는 본능의 표현인 것이죠. 상대의 허리가 휘어지기 시작하거나 엉덩이를 들썩이기 시작할 때 이때가 완벽히 준비되었다는 신호입니다. 허나 이 준비가 미처 되지 않았을 때 여성의 애액과 성감이 충분히 준비되지 않았는데 무작정 남성이 돌진한다면 남녀 모두 불쾌감만 느낄 수도 있습니다. 조금 급하시더라도 상대가 준비되었다는 확신이 들 때 진입하셔야 합니다. 또 진입하신 후에는 곧바로 왕복 운동을 하시지 말고 포옹만 한 채 가만히 그 상태를 즐기시는 시간이 필요하죠. 십 초, 이십 초면 됩니다. 일 분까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 짧은 시간은 여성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상상과 기대감을 충분히 심어주게 됩니다. 이 몇 초의 시간은 남성분들이 최고의 속력을 내어 전후 율동 십 분을 하시는 효과보다 훨씬 크게 나타납니다. 그 다음 서서히 남성의 입구 부분만을 가지고 여성의 입구를 천천히 여기저기 휘젓듯이 마사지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여성의 마음은 기대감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도 상대가 깊이 진입해주지 않고 입구 마사지만 하고 있으니 애가 타게 되고 안타까움에 빠지게 되죠. 그래서 좀 더 심한 몸의 꿈틀거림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때는 좀 더 강한 자극을 원하게 되므로 기대감은 점점 더 고조되고 여성의 몸은 스스로 남성의 그것을 찾아서 헤매이게 되죠. 어떻게요? 허리를 들고 남성의 상징을 찾아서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몸을 앞뒤로 틀면서 찾아 헤매일 때, 이때가 바로 깊이 돌진할 찬스인 것이죠. 한 번은 강하게, 그 후 세 번은 얕게, 한 번은 깊게, 또다시 얕게. 이렇게 하시면 두 사람 모두 높은 쾌감을 느끼실 수 있죠. 우리들의 사랑은 애를 태울수록 쾌감이 높아져 갑니다. 이렇게 상대의 성감을 높이시려면 심리적인 부분을 잘 활용할 수 있어야 하고, 이런 심리적인 것이 작용하게 되면 똑같은 자극이라도 상대는 기절수위까지 가게 되는 것이죠. 이때는 여성 스스로 남성의 전후 율동을 전혀 통제할 수 없기 때문에 남성에게 모든 것을 맡겨야 하는 상황인 것이죠. 자극을 받고 있는 여성은 허리를 들어 올리거나 돌려가면서 자신의 안타까움을 채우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이때 남성이 상대의 허리를 잡아당기면서 안타까움을 충족시켜주게 되면 상대는 그 순간 폭발하게 되는 것이죠. 여성은 일단 결합하게 되면 점점 더 결합의 강도를 높이고 싶어하는 욕구가 생기게 됩니다. 좀 더 강하고 깊은 결합을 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심리적으로 매우 안타까움을 느끼게 되고, 이런 마음은 곧 흥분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 면적 넓히기. 이제 두 사람의 면적을 점점 넓혀주어야 하죠. 여자들이 기본 자세에서 오선생을 가장 많이 느끼는 것도 다른 어떤 자세에서보다 밀착 면적이 넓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애무 또한 멈추지 말아야 하죠. 진입 전까지 부드럽게 쓰다듬고 만져주시던 터치는 일단 진입을 하고 나면 왕복 운동에만 온통 신경을 쓰시느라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랑스러운 손길은 끝날 때까지 멈추어서는 안 되죠. 만약 내 손이 짬이 없다면 입술이나 뜨거운 입김으로, 낮은 속삭임으로라도 상대에게 계속 사랑의 느낌을 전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상황에서 가장 손쉬운 부위, 할 수 있는 부위를 사랑해 주어야 합니다. 목덜미, 겨드랑이 쪽, 복부 쪽 등등 어디라도 좋습니다. 겨드랑이 아래쪽이나 복부를 중점적으로 공략하면 좋죠. 여성이 팔을 상대의 머리나 목에 두르고 있다면 성감대가 노출되어서 남자분이 터치하기 훨씬 쉬워집니다. 또한 두 사람이 한 몸이 되었을 때 입술에 하는 키스는 더욱 분위기를 고조시킬 수 있습니다. 이때 키스를 할 때에도 몸을 떨어뜨리지 말고 밀착시킨 상태에서 하셔야 효과가 높다고 합니다. 두 사람이 밀착하고 있던 몸을 갑자기 떨어뜨리게 되면 밀착감에 찬물을 끼얹는 결과를 초래하여서 한껏 높여두었던 감도가 확 낮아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입, 귀 밑, 목덜미, 경우에 따라서는 눈, 코 등의 혀 끝으로 자극을 주시는 것. 결국 두 사람이 한 몸이 되었을 때는 최대한 몸을 밀착시킨 상태에서 필요한 모든 것을 하는 것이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진입 후 역삼각형의 회전 운동을 하는 것. 진입하자마자 무턱대고 전후로 허리를 움직이시는 것 조심하셔야 한다고 했죠? 네. 상대의 감도를 최고치까지 끌어올리려면 전후 운동 한 가지만으로는 사실 부족합니다. 일방적인 전후 운동은 실망감만 줄 뿐이죠. 다들 아시다시피 여성의 소중한 그곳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쾌감의 스폿이 세 군데나 있죠. 그 스폿을 전후 운동뿐만 아니라 위로 폭넓게 움직이면서 벽을 자극해 주셔야 하죠. 이때 남성이 여성의 속에서 회전 운동을 하시게 되면서 스폿을 건드려주게 되면 상대는 거의 실신 정도에 이르죠. 역삼각형 모양을 생각하시면서 남성이 회전 운동을 해주시는 것. 이것은 여성의 성감을 최고로 높여주게 됩니다. 질내의 안쪽의 전벽과 뒤쪽의 후벽, 또 가장 깊은 곳 등등. 이때 완급을 조절해가면서 역삼각형 운동을 가하면 질내 자극은 완벽해지게 됩니다. 우리들의 사랑은 크게 나누면 전이, 진입, 사정으로 정리가 되죠. 그러나 이 일련의 과정은 제각각 상황에 맞추어 상대에 맞추어 완급이 달라져야 합니다. 특히 중반의 진입 후의 운동은 정말 중요합니다. 최고치의 절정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운동의 완급 꼭 조절해 주셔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진입 후 격렬한 운동을 바로 한다고 해서 여성이 천상에 이르는 것은 아닙니다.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하여 점점 여성이 느끼기 시작하고 몸이 뜨거워지기 시작하면 그때 전후 운동으로 옮겨서 어느 정도 강도를 높여가며 자극해 주어야 하죠. 따라서 중반에는 절정일 때와 같은 격렬한 율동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허리를 역삼각형으로 돌려주어서 내부 구석구석을 빠짐없이 자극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뜨거운 시간이 막바지에 다다랐다면 두 사람은 그 상태, 그 상태 그대로 밀착한 상태에서 몇 분간 가만히 있는 것, 포옹한 상태로 가만히 있는 것. 이때 서로에 대한 심리적인 만족감은 더욱 깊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고수의 한 끗 잠깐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중년의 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